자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? 찍고 찍고 파르르르르 돌리고 빠지고, 그 다음 한번 충전해 놓고 찍고 찍고 파르르르르, 시간 남으면 올려치고. 데미지 세죠? 들어가죠? 위에 화염 속성 바바바박 터지죠? 그래서 이제 뭐하냐? 이렇게 찍은 다음에 연주를 해. 그러면 벙 139, 139, 139, 뻥 벙 417 이렇게 들어가요. 이게 어려울 거예요 이제. 피리 수면참 하는 방법. 가지고 이거 빌드업을 해야 돼요, 수면참 할 때. 이거 3개. 비율도 같을지 아닐지는 뭐 모르지만 그게 제일 근접한 거겠죠. 자, 이게 피리 수면참이야. 뻥 하고 417. 저게 이제 2배니까 800 들어가겠죠? <laughs> 가지고 이 녹색 구슬은 그거예요. 바라자크 세트 효과예요. 가지고 피가 계속 차. 달아도. 슈퍼 회복력. 금방 사라지죠. 아주 재밌는 것도 있어. 자, 하나 더 있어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뭐 하냐면 <laughs> 백아사님 오세요. 돌려, 이렇게 돌려 돌려 이렇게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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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졸라 커, 졸라 커. <laughs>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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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야, 졸라 커, 졸라 커, 졸라 커. <laughs> 졸라 커, 졸라 커. <laughs> 넷이서 뭐라 하지, 저 녹색 파티 할 수 있어. <laughs>
ここに茂みがありますね。身を隠すことができますよ。
아니야. 올려치고 찍고, 아! 올려치고 찍고, 잠깐만.
攻撃を回避してください。
아야, 왜 이렇게 커 얘.
まともに食らわないように注意です。
내려 찍고 연주하고 웨이브 뻥 뻥 뒤로 웨이브 한 번 더 뻥. 아하! <laughs> 오진다. <laughs> 찍고 바바바바 올려치고 찍고 바바바바 아아 올려치고 찍고 바바바바.
올려치고 앞으로 밀고 연주하고 앞으로 밀고 연주하고 벙, 벙, 뒤연주. 아, 좋았다. 벙. 아, 뒤연주가 왜 이렇게 안 나가지 오늘? 아! 해머랑은 다른 포지션이죠. 뿡! 아, 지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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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진. 지진 쏘네요. 올려치고 찍고 다다다다다다. 올려치고. 오지죠? 찍고 올려치고 찍고. 아, 고용. 대가리 대 빠! <laughs> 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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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. 지금 약점 효과 받았죠?
うまくダウンを取りましたね。この好機を逃さずに。
빵! 봉, 봉. 야, 스턴 개 잘 거는 거 봐. 바바바바바바. 바바바바바바바. 빵. 미쳤다. <laughs> 진짜 미쳤다. 바바바바바. 자러 가는 거 아니었어? 아니네요. 바바바바바바. 꺾고 바바바바바바.
クリア、おめでとうございま
오, 졸라 세. 향원부 모든 PD에 추가되죠, 당연히. <laughs> 졸라 세. <laughs> PD 하세요. 아, 좀 구르고 구르고. 왔다. 꽝! <laughs> 700!
す。クリア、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아니, 너무 좋다. 이 피리 이렇게 들이댄 다음에 빵 하는 거. <laughs> 귓구녕 그냥, 야, 이보다 더 심각한 알람이 없어. <laughs> 기상 참 오진다 진짜. <laughs> 기상 나팔 장난 아니다 진짜. <laughs> 너무 재밌다. <laughs>